오색나무 잎들이 약간 분홍색. 와, 팽나무 잎이 완전 무성합니다. 그리고 잔디는 어마무시하게 이제 한번 잔디 한번 깎았습니다. 자, 오색버들 색깔이 약간 분홍빛이 이쁩니다. 국화도 이제 많이 자랐습니다. 헐 오색나무. 오, 작약이 이제 지금부터 피기 시작합니다. 아, 어마무시하게 꽃잎이 큽니다. 상추는 이제 조금 자랐습니다. 이야, 작약 갈수록 해가 갈수록 엄청 자 지금부터 한 일주일 정도 피겠네요. 헤헤헤, 쑥갓 상추. 이야, 패랭이 이제 많이 자리를 잡고 패랭이 꽃이 이쁘게 피었습니다. 수레국화는 아직 안 피었습니다. 어쨌든 뭐 오늘은 날씨가 흐리고 오후에 비가 온다고 했습니다. 야, 자, 잔디가 파랗고 올해 엊그제 처음 한번 깎았습니다. 우와, 무학산 위에 구름이 걸려 있습니다.